이야. 우와, 구멍 구멍 구멍에서 또 나왔네. 아, 우리 예보도 해볼까? 두두두두 두두두두 두두두 뻥이야. 우리 예보도 한 번 더. 하나, 둘, 셋. 뻥이야. <laughs> 우리 예보도 한번 해보자. 하나, 뻥이야. 한 번 더 해볼까? 하나, 둘, 셋. 뻥이야. 뻥이야. 나와라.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우리 예보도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내린다, 내린다, 내린다. 우와, 쌀가다 눈이 내리네. 쌀가다 눈이 내린다. 우, 간다, 간다. 잡아서 같이 해보. 내린다. 우산 봐봐, 우산 봐봐. 위에 봐봐. 위에 봐봐. 우와, 뭐가 내리나? 네. 오, 안, 오, 토독토독 소리도 나. 토독토독토독. 위에 봐봐, 위에 봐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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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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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예보한테 떨어진다. 뿌려주자, 뿌려주자. <laughs> 뿌려주자, 뿌려주자. 예보가 뿌려주세요. 아니, 아니, 드시는 게 아니고요. <laughs> 예보가 뿌려주세요. 우와, 예보야. 슈, 우와, 이거 날아간다. 우리 예보도 한번 해볼래요? 빙글빙글 일어서서 한번 해볼까? 한 번 더. 와, 우와. <laughs> 날아간다. 우와. <laughs> 오, 너 날아갔네. 또 넣어볼까? 한 번 더. 우. <laughs> 자, 둘, 셋. 뿅 하고 날아간다. 뿅 하고 날아간다. 하나, 둘, 셋. 놓아주세요. 우와, 봤어, 봤어? 여기 위에 봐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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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하나, 둘, 셋. 뿅 날아갔네. 얌냠냠냠냠냠. 얌냠냠냠냠냠. 골고루 골고루 맛있게 맛있게 만들어주세요. 만들어주세요. 어, 예보 뭐 만들었어요?
밥.
헉, 밥 만들었어? 엄마 밥 만들어서 드릴 거예요?
네.
우와, 다 컸네. 예보야. 어? 지글지글 위. 할 수 있어요. 우와, 쌀로도 맛있는 주스도 만들. 녹아내리고 있어. 눈이 안 오니까 녹아버리네. 우리 예보가, 아, 눈사람 얼굴도 나왔네. 동그랗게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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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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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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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또 짤 거야? 쭉쭉쭉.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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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힘, 힘, 힘. 한 번 더 비벼줘. 비벼, 비벼. 비벼, 비벼, 비벼. 잘 안 나와요? 선생님 도와줄게. 이렇게 짜서 또 이렇게 비벼. 비벼, 비벼, 비벼. 비벼, 비벼, 비벼. 눈사람 친구 만들어주자. 눈사람, 눈사람. 눈사람, 눈사람. 부어줘. 응, 응. 무슨 소리 나요? 지글지글지글. 소리 나요? 드릴까? 어, 이렇게 조물락, 조물락 만져주세요. 조물락, 조물락 만져주세요. 헉, 우와, 우와, 이거 봐. 덩어리 진다, 덩어리. 덩어리 지지요. 헉, 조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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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물락 만져주세요. 옳지, 옳지, 옳지. 조물락, 조물락. 눈사람 이렇게 만들어줄까? 눈사람. 우와. 아, 예뻐, 이거 봐. 이렇게 만들어볼까? 우리 엄마 눈사람, 애기 눈사람도 만들어볼까요? 응. 우리 예보가 애기 눈사람. 요거 조물락 조물락 해주세요. 우리 예보가 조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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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물락. 어머나, 눈이 녹아버렸네. 눈이 녹아버렸네. 어? 녹아버렸어. 자, 이번에 왼발로 왼발로 빠져. 빠져. 어머나, 발에 붙어버렸네. 아, 또 오른발도 해볼까요? 오른발로 오른발 왼발 같이 해볼까? 자, 두 발로 두 발로 하나, 둘, 셋. 빠셔. 우와.
묻었네.
아, 빠셔. 우와. 붙었네. 붙었네. 우와. <laughs> 예보 손에 붙어버렸네. 쿠키 됐네. 납작 쿠키.
뭐야?
어, 우리 그러면 예보가 이렇게 조물락 조물락 녹았어.
아, 또.
음, 녹지 않게 우리 예보가 이렇게 만들어줄까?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줄까? 동글동글. 엄마 쿠키 만들어.
엄마 배고파.
엄마 배고파. 우리 쿠키 만들어드릴까? 쿠키, 쿠키. 응, 아가도 배고프대. 아가, 아가. 아가도 배고프니까 우리 아가도 엄마도 마시. 어, 예보야, 그럼 우리 여기다가 물을 조금 더 넣어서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또 해보세요. 응, 우리 예보가 더 조물락 조물락 어떻게 되나? 질퍽질퍽 질퍽질퍽. 오, 질퍽질퍽 질퍽질퍽. 오, 녹아내렸어? 우와, 조물락. 어머나, 선생님 손에서 부직. 어머나, 부직부직 나왔네. 우리 예보 부직 부직. 어, 우와, 반죽하는 거예요? 어, 오오오오오오 오오오오오. 또 해줄까? 또 또 또 또 만져줘요. 오, 우와.
녹았어.
녹았어. 눈이 녹아내리는 것처럼 녹았어. 우와, 조물락, 조물락. 조물락, 조물락. 조물락, 조물락.